화장이 자연스럽고 예뻐요. 아, 이게 뭐야? 이거 뭐야? 어, 어떻게 없애지? 이거 어떡해? <laughs> 이거 영통 팬싸인가요? <laughs> 잠깐만. 아니, 그러니까 영통 팬싸가 아닌데, 잠깐만 기다려봐. 기다려봐요. 잠깐만. 있나요? 뭔가 또 새로운 구도. 지금 새로운 구도 됐죠? 어, 이건가? 자, 네, 조금 제 얼굴 커졌죠? <laughs> 제 얼굴 지금 좀 커졌어요. 하나씩 깨는 건가요? 이상하단 말이지. 아니면 껐다가 다시 킬까? 그럴까요? 그게 낫겠죠? 제가 그러면 이 도, 도대체 이 방법을 모르겠어가지고 껐다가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. 네, 다시 할게요.